형, 이전 시간에는 그 사회복지 실천 과정에 기반한, 근거한 사례관리 실천 과정 하는 것을 알아봤고, 그 가운데서 가장 첫 번째, 첫 관문인 선정 과정에 대해서 선정이라는 게 무엇인가를 여러 개 있는 것 중에 이게 적절하겠다 하고 탁 취하는 게 선정, 선택 과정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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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것을 전체적으로 개략적으로 한번 정의 내려주신다면 선정 과정이란?
선정 과정은 찾아온 주민을 사례관리 과정의 클라이언트로 받아들이는 과정을 선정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찾아왔는데 이분 해도 될 것인가?
음,
아, 이분을 선정할 것인가? 그 과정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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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중요하네요. 음. 마치 이것은 그 면접을 보러 온 여러 사람 중에 한 명을 우리 직원으로 고용하겠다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네요.
아, 그렇지. 그 과정하고 같은 거지.
네네네.
예.
음.
근데 우리가 그 과정을 살펴보면서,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이제 과정을 얘기를 지난 시간부터 다시 시작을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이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사회복지 실천의 핵심 요소 중에 하나예요.
네.
그러니까 이 과정을 정확하게 밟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다 알겠지만 다시 한번 명확히 하면서 우리가 선정 과정을 좀 살펴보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음, 음. 음, 음. 네네. 음, 네네네.
예.
그러면 이 과정을 얼마나 과정을 잘 밟는 게 중요한가? 왜 중요한가? 이렇게 묻는다면 뭐라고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이 과정을 정확하게 밟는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찾아온 분을 사례 관리로 해서 정말로 욕구를 잘 충족하게 할 것인가, 아니면 역량을 강화해서 자립으로 잘 안내할 수 있을, 있을 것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명확히 하는 과정이에요.
아하, 예, 예, 예.
대개는 우리가 사회복지기관은 어려운 분들을 돕는 거니까 찾아오면 뭐 물어보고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클라이언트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내가 생각했을 때 이전에는 그렇게 하지만 지금은 분명히 그 과업이라고 하는 것이 클라이언트의 욕구를 변화시키고 클라이언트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 변화에 대한 준비가 서로 간에 확실히 되어 있어야지 된다는 거예요.
네, 네네네. 네.
예.
음,
그렇게 되지 않는 상태에서 뭐 선정을 하고 뭐 우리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렇게 되면, 그러면 예전에 제가 뭐 기부금을 연결해 주는 거나 아니면 후원품을 전달해 주는 거나 뭐 그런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음, 음. 어, 다르게 말하면 찾아온 주민을 내가 그냥 있는 자원으로 적당하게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이분이 필요한 것을 또 필요로 해야 되는 것을 알아내서 맞춤형으로 이분에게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선정 과정이 엄밀해야 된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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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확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로 들리네요.
그렇지.
네.
좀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어, 중국집이란 말이야. 그러면 중국집에 중국 음식을 먹으러 갔, 갔을 거 아니야?
네. 그렇지.
중국 음식을 먹으러 가는데 이분이 정말 그 중국 음식, 뭐 동파육이나 자장면이나 뭐 짬뽕이나 이런 거를 먹고 싶은 건가?
네. 음흠.
아니면 냉면을 먹고 싶은 건가? 물론 중화냉면도 있긴 하지만 우리가 통상적인 냉면집에 냉면을 먹고 싶은 건가?
네, 네. 네.
라고 하는 것도 찾아오는 사람이 그걸 명확히 할 필요가 있는 거야.
그렇지요.
난 진짜 나는 짜장면이 먹고 싶어.
네.
난 짬뽕이 먹고 싶어.
음.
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 되는 거고, 또 그 가게 입장에서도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거, 우리가 확실할, 우리는 중국 음식은 확실하게, 우리는 중국집이야.
네, 네. 음흠. 네.
라고 하는 거를 명확히 하는 것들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근데 뭐 왔을 때 라면 끓여주세요 그러면 라면 끓여주고, 뭐 그 짬뽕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짬뽕 만들어주고, 뭐 모든 것들이 가능한 그런 기관이 아니라고 하는 거.
음. 음, 네네네. 네. 원하는 사람의 욕구와 그다음에 주는 사람의 최적의 자원이 조합된 것.
음, 그렇지.
그것이 바로 선정이고.
그것이 만나게 되는 거. 어, 어, 어.
네네네. 그 예컨대 자립지원센터에 주민이 찾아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음, 음, 음,
이 주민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직업적 자립이라는 거죠.
음, 음, 음,
어, 그런데 여기서 심리 상담을 통해서 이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러나 정작 이분이 원하는 것은 수입을 얻어서 자립할 수 있는 일자리를 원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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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여기서 심리 상담해주고 우리는 복지 서비스를 줬다.
음,
이것은 옛날에 대충 해주는 복지 서비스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분이 정말 필요로 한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가 줄 수 있는 건 자립지원센터니까 이런 일자리, 뭐 신용에 관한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줄 수 있다.
음, 음,
그런 것들로 이게 best combination, 이걸 찾아내는 것.
음.
그리고 당신이 하시면 되겠다. 이 기관에서는.
그렇지.
그게 선정 과정이라는 거죠.
그렇지.
네.
그 과정 속에서 필요로 하는 뭐 상담이라든지 심리 상담도 할 수는 있겠지만, 분명히 최우선되는 목적은 자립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네. 음, 그렇죠.
우리는 그래서 그분의 자립을 도와줄 수 있는 전문적인 그런 서비스 혹은 실천, 개입 이런 것들을 하는 기관이다라고 하는.
음, 네, 네.
네.
이분이 진정 무엇을 원하는가? 그리고 진정 원하는 이것을 우리 기관이 줄 수 있는가?
음.
이것이 서로 수요와 공급이 일치돼야 되겠네요.
그렇지.
네,
그런데 어, 우리가 이제 통상 뭐 종합사회복지관 혹은 가족센터 뭐 이런 데서 사례관리를 한다라고 했을 때 보통 우리가 그 사람이 어떤 어려움을 갖고 있는지는 스크린을 한단 말이에요.
네네, 네.
스크린을 하는데 그러면 우리 기관은 어떤 서비스를 줄 수 있는가?
음흠,
그 클라이언트나 가족을 우리가 어떤 변화로 이끌 수 있는가?
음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많이 생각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아하. 왜 그럴까요? 그것은 종합사회복지관 그 말처럼 종합적으로 모든 서비스를 줄 수 있다 혹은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그렇게 만드는 걸까요?
음. 약간 전통적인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사회복지기관은 어려운 사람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모든 걸 한다라고 하는 것처럼.
아, everything, all.
음, 음.
어, 그렇군요.
근데 모든 거를 가급적 할 수는 있겠죠. 종합사회복지관이니까.
네네네.
그러나 사례관리 과정은 사례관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뭐냐라고 하는 것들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음, 네네. 네.
네.
그러면 그 말씀을 드리니까 종합사회복지관에서의 사례관리와 아동보호 전문기관의 사례관리와 자립지원센터 혹은 노인 종합복지관의 사례관리는 뭔가 결이 다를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선정 과정에서부터.
아, 다르죠.
네, 네.
뭐, 아동보호는 아동을 일반적으로 뭐 폭력이나 학대나 이런 거로부터 보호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우리는 그렇게 해서 폭력이나 학대가 일어나는 거, 일어나는지를 알아보고 그걸 예방하거나 아니면 그렇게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아동을 일시 보호하거나 아니면 뭐 분리하거나 딴 데로 보내든지 아니면 거기서 뭐 아동을 케어해서 다시 가족으로 보내든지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지요.
그 기관은 그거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니까 거기에 해당되는 욕구를 가지고 있는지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를 볼 거고, 그래서 선정을 할 거고, 종합사회복지관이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는 종합적인 그 서비스니까 뭐 그 의식주에서부터 여가, 문화, 사회관계, 뭐 직업 이런 것까지도 다 이렇게 망라해서 아울러서 할 수는 있을 거예요.
네네. 음, 네네. 네네. 그렇지요. 네네네.
그러나 아무리 그렇게 종합사회복지관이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그 안에서 잘할 수 있는 부분, 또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여력의 부분, 이런 부분들은 명확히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냥 그런 거를 명확히 해줘야지 된다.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카데믹하게 접근해야 되는 것은, 그러면 종합사회복지관을 예로 들자면 선정 과정에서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될 원칙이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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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준이랄까? 이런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선정 기준.
그러니까요.
음,
선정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있어야지.
아,
음. 자, 우리가 선정 기준이 명확하게 되어 있으면 지금 선정 과정에서 대부분 모든 기관들에서 선정회의라고 하는 거를 해요.
네네네.
선정회의.
선정회의. 네.
음. 그러니까 이분을 클라이언트로 받아들일 것이냐 말 것이냐를 회의를 통해서 결론을 내는 거예요.
음, 그러겠네요. 네.
그런데 선정 기준이 있다면 선정회의가 왜 필요할까요?
음. <laughs> 네. 그 대학교에 합격 기준이 있다면 그거 보고 그냥 체크하면 되는 것이지.
응, 응. 그래서 얘가 합격 기준이 높, 음, 오버됐어.
네. 음,
그러면 우리는 합격을 시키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물론 이제 그래도 뭐 이렇게 입학 사정이라고 하는 거를 하는데 그런 것들은 이게 선정 기준들이 제대로 저기 평가됐는지 이런 거를 볼 필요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는 선정 기준이 있어서 어, 그 선정 기준에 부합된다라고 하면 그럼 클라이언트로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네네네. 음, 좋습니다. 그러면 명확한 선정 기준이 있을 것, 그것이 선정 과정의 핵심 일 번이라고 한다면 명확한 선정 기준은 어떻게 마련해야 될까요?
음, 음. 아, 선정 기준은 이제 그 두 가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예, 하나는 뭐냐면 우리 기관에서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 그 서비스들이 어떤 것들인가.
네, 음,
그러니까 뭐 모든 걸 다 잘할 수 있다 이게 아니라 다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중에서 운영할 수 있는 최상의 것들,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정할 필요가 있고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여력이에요.
네네네, 음, 네, 네,
여력.
음,
그러니까 우리 기관에서 서비스가 운영이 될 수 있긴 한데 지금 현재 꽉 찼어.
아하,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 못 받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의 여력은 어떻게 되는가.
음,
어.
어, 우리 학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월계복지관도 그 두 가지를 조합해서 선정 기준을 운영하고 있어요.
네. 야하, 네네네. 그러면 뭐 이렇게 대학교를 우리가 지원할 때 내가 바라지만 되기가 어려운 최상 학군, 그 다음에 내가 여기 하면 간당간당하지만 될 수 있는데 여기는 안정권으로 될 수 있는데 이래가지고 뭐 대학교를 지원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음, 음, 어, 음, 음, 음,
그것처럼 복지관 같으면 우리가 가장 잘 줄 수 있는, 이거는 눈 감고도 줄 수 있는 자신 있는 복지 서비스가 있을 테고, 그 다음에 이거 여력이 좀 되면 줄 수 있는 게 있고, 이거는 좀 줘도 허접하게 줄 수밖에 없는 이런 서비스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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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래서 이것들을 먼저 구분하는 게 좀 필요하겠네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이건 정말 잘 줄 수 있는 특화된 우리 복지관에서 서비스 상품이다.
음, 음,
이런 걸 하고, 그런데 이게 이미 이 년치가 차 있어. 그래서 이걸 도저히 지금은 아무리 신청을 해도 줄 수가 없어.
음,
선정할 수가 없어.
음, 음,
이 여력이 있는가? 이 두 가지를 조합해서 이 선정 기준으로 삼는 게, 만드는 게 필요하다.
음, 만든다. 어, 어.
네.
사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그러면은 어, 무슨 서비스를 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서 사실 사례 관리를 담당하는 사회복지사의 전문성도 굉장히 중요하게 되죠.
아, 그렇겠네요.
응, 응,
있는데도 그것을 제대로 모를 경우, 모를 경우, 그럴 경우에는 선정 기준에 포함될 수 없을 수 있겠네요.
응, 응,
그렇죠.
응, 응, 응.
그러니까 그 전문성이라는 것이 우리가 무엇을 줄 수 있는지를 정확히 아는 능력이네요.
그렇지.
아하.
그러니까 맞아요. 우리는 별로 그런 거 없이 없으면 뭐 하다가라도 개발하다가라도 해준다 이런 자세가 있는데 그게 좋긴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좀 명확히 해가지고 효율적으로 이렇게 운영하는 것들이 이제 필요하지 않느냐.
음, 네. 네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천편일률적으로 선정회의라고 하는 것들을 하는데 이 사정 기준을 명확히 만들어 놓는 게 더 중요하고 그렇게 되면 굳이 선정회의를 할 필요는 없다.
네. 네.
담당자가 거기에 따라서 정확하게 했으면 그 정확하게 한 걸 가지고 그 기한을 해서 결재를 하면 그 윗사람이 보고 오케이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음,
그걸 굳이 뭐 선정회의를 할 필요가 없지 않는가.
네. 저희들이 교수를 임용할 때도 저도 그 임용하는 과정에 들어가 보니까 뭐 학부 점수 몇 점, 뭐 해서 선정 기준이 명확히 돼 있어서 자의적으로 뭔가 점수를 줄 수 있는 여지가 거의 적다는 거죠.
음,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 선정 기준이 명확하게 점수 오 점 만점 몇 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 이 사람이 최고 득점 바로 딱 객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것처럼 그러면 어, 이쪽에 좀 현실적인 정보가 어두운 저로서는 이것이 지금 별로 마련이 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에서 이 말씀을 하신다는 느낌이 든단 말이죠.
음, 음, 음,
만약 이게 현장에서 잘 선정 기준이 모든 대한민국의 복지관들이 사례 관리할 때 잘 되어 있다면 형이 이렇게 이게 정말 중요하다, 선정 기준이 잘 마련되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을 것 같은데 현장에서는 아직도 그게 좀 안타깝다, 조금 충분하지 않다는 느낌이 든다, 이런 마음이 드는데 그 핵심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만약 잘 아직까지 해야 될 게 많다면 지금 이 단계의 일은 가장 중요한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뭐든지 전문화되어 가는 과정이 있는 거잖아요.
네,
사례관리 서비스도 우리나라에 어, 본격적으로 우리가 도입이 돼서 운영이 되는 것은 이천 년대 이후부터란 말이죠.
네, 네, 네.
그런 속에서 이게 그 전문적인 과정으로 도입되는데, 전문적인 과정은 항상 전통적인, 그래도 좀 비전문적인 그 실천, 이 토대에 의해서 이게 입혀져 가는 거잖아요.
음, 네. 아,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그, 이거를 입히려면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내가 보다 더 전문화시켜 가고 싶어, 가야 되겠어 라고 하면 그걸 입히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기존의 전통적인 방식으로 그냥 하는 거고, 이렇게 돼서 어, 그 변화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어렵잖아요.
음, 예, 예, 예. 음, 음. 네, 네.
변화에 대한 저항이 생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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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도 이거를 보시는 분이, 야, 그거는 그런 교과서적이고 학교에서 강의실에서는 하는 얘기지 현장에서 그거 안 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아하, 네, 네.
근데 저는 분명히 얘기하는 게 이게 현장에서도 진행되고 있는 거를 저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누군가는 하고 있어요.
음,
그 하고 있는 것은 알려줄 수 있고, 그러니까 그거를 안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이거를 그렇게 전문화시켜 나갈 거냐 그렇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도 선택이에요.
아하, 네네. 음,
근데 전문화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어느 정도 전문성을 확보하게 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잖아요.
아, 네네네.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전문화되는 과정에서 초, 초기에는 항상 비효율의 단계를 거치게 되니까 그 단계를 거칠 거냐 말 거냐라고 하는 것들도 선택적으로 있는 거고.
아하, 네네. 네. 아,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천 년 이후에 이십 년 남짓된 사례 관리의 역사에 있어서 전문화되어가는 과정이다.
음.
그런데 누군가는 어디선가는 전문화에 대해서 깊이 관심을 가지고 이것을 보다 정말 체계적으로 전문화시켜 나가는 과정이 필요한데 지금 굉장히 일부에 앞서가는 곳에서는 이 전문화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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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이것이 과도기이기 때문에 전체가 그 과정에 이르지는 못하고 있다.
음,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함께 쉐어하고 좀 나누고 싶다.
음.
우리 춤도 보면 slow slow quick quick 있잖아요.
맞아, 맞아.
이게 이건 비록 과도기에 천천히 가는 거지만 이것을 제대로 자리매김할 때 그 뒤 과정이 순탄하게 갈 수 있다는 믿음을 형이 가지고 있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요 선정 과정에서 중요하게 예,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 뭐냐면 우리는 이게 이 선정 과정 다음에 사정 단계가 나오잖아요.
네.
사정 단계는 욕구나 어려움이나 문제에 대한 정보, 그리고 자원에 대한 정보, 한계 상황에 대한 정보, 이 정보를 충분히 수집해가지고 우리가 해결 계획을 세워나가는 과정이잖아요.
네, 네.
선정 과정은 어디까지나 선정할 거냐 말 거냐 하는 것, 거기에 대한 정보에 국한해야 된다.
음흠. 네. 아하, 네, 네.
근데 또 개중에는 보면 선정 과정에서 이 인테이크 선정 과정에서 마치 사정처럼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있는데 그래서는 안 된다.
아, 네, 네, 네. 약간의 혼선이 있군요. 그죠? 음, 네, 네, 네.
만약에 그렇게 해서 정보를 많이 수집했는데 서비스를 안 주면 어떻게 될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드는 질문이 순차적으로 생기는데 하나씩 좀 여쭤보도록 하죠. 어, 공급자인 이게 복지관이라고 생각하면 복지관에서는 명확한 선정 기준 그리고 여력, 그것이 중요한 기준이다라고 한다면 선정 과정에서는 선정 과정에 필요한 데이터, 정보만 수집, 수립해야, 아, 저기, 수집해야 된다는데 그것도 원칙이 있을 것 같단 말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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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집. 그렇죠. 음.
선정에 필요한 정보라는 것은 어떤 원칙으로 수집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네.
그게 선정 기준하고 연관이 되죠.
그렇겠네요. 선정 기준과 연관이 되어 있겠네요.
음. 선정 기준에, 그렇지.
에 부합하는 정보들. 아하.
음,
그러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좀 더 오늘 한 이야기가 명쾌해질 것 같은데, 아까 분명히 말씀하시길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기관도 있다.
음,
기관도 있다. 관심을 가진 사람도 있다. 관심을 가진 사람의 한 예로서 형을 <laughs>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게 하는 기관도 있다. 아까 뭐 월계 얘기도 해주셨습니다.
음,
뭐 월계에서는 이미 선정 기준과 여력을 가지고 하고 있다 말씀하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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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월계에서 하고 있는 것에 하나의 예를 들어주시면 지금까지 선정 과정에 대한 것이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이해하기가 보다 용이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 월계에서 사례 관리를 했을 때 사례 관리에서 다뤄지는 영역들이 있잖아요.
네, 네,
예. 그 영역들에서 최소한도로 어, 우리가 그 사례 관리는 복합적인 그 욕구를 다루는 거니까, 그래서 그 선정에서는 이 사람들의 기본적인 의식주가 어떻게 되는가, 경제 상황이 어떻게 되는가, 건강 상황이 어떻게 되는가, 돌봄과 양육 상황이 어떻게 되는가라고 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예, 조사를 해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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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아주 세부적으로 깊이 있게 자세히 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이 사람의 상황이 그래서 아, 욕구가 있다, 없다, 높다, 낮다 이런 정도로 그 영역이 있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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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영역에서 적어도 어, 뭐 두 개 이상 영역 혹은 세 개 이상 영역에서 혹은 중 이상 혹은 상 이상의 그 영역을 가, 그 이제 거기에 부합됐을 때 우리가 사례로 선정한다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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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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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어 이제 서비스 공급 여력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난이도에 따라서 난이도에 따라서 예를 들면 매주 만나야 된다.
음, 아,
뭐 한 시간 정도씩은.
네,
어 그리고 어 클라이언트의 변화가 많이 요구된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려운 거잖아요.
네, 그렇죠. 어, 고난이도, 네,
많이 투입이 돼야 되는 거고. 예. 그러면 그거를 그러니까 뭐 A라면 A 아니면 점수화해 돼 있어요.
음, 네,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그게 십 점이다. 그럼 십 이렇게 돼. 그러면 이제 그런데 아, 이 사례는 뭐 그 이 주 정도에 한 번 정도씩 우리가 만나서 어, 한 뭐 한 시간 정도 이렇게 해가면 될 것 같아.
네,
그렇다 그러면 그런 경우는 뭐 한 칠, 뭐 오나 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예, 그거를 수준을 예, 뭐 그렇게 해서 정하고 그러면 어, 우리가 한 사람이 사례 관리만 한다라고 했을 때, 사례 관리만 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보통 수준의 사례를 한 어, 이십 사례 정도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요.
음, 음, 음. 네네, 점수를, 음, 네네네, 네, 음, 음,
근데 그런 점수를 우리가 계산을 해보게 되면 점수는 뭐 예를 들어서 오십 점, 오십 아니면 팔십 이런 수준이 있어서 지금 이 사람이 지금, 어, 운영하고 있는 것이 원래 지금 오십까지 운영이 될 수 있는데 지금 삼십 정도 운영이 되고 있다.
네, 음, 음, 네네네, 음, 음,
그러면 이십 정도가 이게 가능한 거잖아요.
음. 아, 그러네요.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네, 마련하고 있죠.
예, 지금 말씀해 주시니까 모든 것들이 안개가 걷히듯이 명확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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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음, 의식주, 경제, 건강, 그리고 돌봄, 양육 그러한 것에서 각각의 점수를 내고 그 다음에 사례 관리자도 지금 어, 그 점수를 냈을 때 고난이도 중난이도 뭐 해서 점수를 냈을 때 지금 맡고 있는 사례가 오십이 역량이라면 삼십이냐 오십오를 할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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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 사람한테는 더 이상 안 돼.
음,
이렇게 매칭이 될 수 있다는 거군요.
음.
그래서 그것이 선정이 된다. 음, 근데 그 뭐 의식주에 있어서 주에 대해서 아주 깊이 들어가고 이런 것까지는 선정 기준에서 정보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네요.
그거는 이제 사정 단계에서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요. 그게 구분이 돼야 된다.
음,
네. 아, 오늘 진짜 선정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중요하다. 보다 아, 정교하게 될수록 보다 좋은 양질의 서비스를 정말 궁극적으로 원하는 변화를 위해서 제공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겠네요.
음, 음, 음. 그렇죠.
야, 첫 단추를 제대로 알게 되고 배운 것이라서 어, 제가 최초의 수혜자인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laughs> 다음 시간에 또 그러면은 다음에는 이제 사정 단계로 또 들어가게 되네요.
사정 단계로.
다음 시간에도 잘 부탁드리고 오늘 그 선정 과정 저한테 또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많은 분들한테도 적지 않은 네.
다 알고 있는 거지만 본인이 다시 한번 점검을 하는 <laughs> 의미에서.
<laughs> 네, 오늘도 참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네,
다음 시간을 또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